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리오니 주는 나의 요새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이니이다. 이 아침에도 나의 힘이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이 하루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긍휼하심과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주신 많은 것들에 대하여 감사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작은 것이나 사소한 것까지 모든 것들에 대하여 기뻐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7편 10절하고 11절 두 절을 읽겠습니다. 시편 147편 10절과 11절의 말씀입니다. 이번 주간은 아침 묵상의 기쁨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47편 10절과 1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여러분이 개역 개정을 읽으시고 제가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주님은 힘센 준마를 좋아하지 아니하시고 빨리 달리는 힘센 다리를 가진 사람도 반기지 아니하신다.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주님은 오직 당신을 기뻐하는 사람과 당신의 한결같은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을 좋아하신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힘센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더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결국 자기 자신에 대하여서 자기가 힘이 세다고 자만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고 하나님을 기뻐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사 초창기에 있었던 이야기 중에 한 대목입니다. 평안도에서 선교하던 미국 선교사님의 기록에 남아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선교사님이 어느 마을에 전도하러 가셨는데 그 마을에 전도하러 들어가셨다가 웬 사람이 밭을 가는데 아버지처럼 보이는 사람이 소의 멍에를 어깨에다 짊어지고 그것을 앞에서 끌고 가고 아들처럼 보이는 사람이 뒤에서 쟁기를 잡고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가서 보니까 또 마침 그 장로님이 아는 장로님이었대요. 장로님이셨는데 그래서 장로님 웬일이십니까? 이렇게 소의 멍에를 메고 밭을 갈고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장로님이 예, 교회를 짓다가 돈이 부족해서 황소를 팔았습니다. 그래서 황소 대신 제가 이 멍에를 메고 제가 밭을 갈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찬송을 부르며 아들과 함께 밭을 갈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장로님의 얼굴은 땀이 범벅으로 되었지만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고 어리석게 보이는 그 장로님의 모습 속에는 장로님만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기쁨이 있었죠. 사람들 같으면 아무리 그래도 밭도 갈아야 되고 논도 갈아야 되고 저거 불려서 새끼로 키워야 되는데 왜 저거를 팔아서 헌금하고 미련스럽게 밭을 가는가라고 동네 사람들은 그랬겠지만은 마을 사람들의 시선과는 아랑곳하지 않고 장로님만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기쁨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누구도 헤아릴 수 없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장로님의 기쁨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쁨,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마음, 삶에 문제가 있을지라도 해결될 것이라고 믿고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신앙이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그 기뻐하는 신앙이 곧 믿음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말씀에서도 찬양할 뿐만 아니라 시편 28편 7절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고백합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라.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장로님이 그렇게 찬송하였듯이 다윗이 그렇게 찬송하였듯이 나의 힘과 방패 되신 하나님, 내가 그를 의지하고 도움을 얻고 그래서 마음이 크게 기뻐하는 것. 능력의 하나님은 누구에게서도 힘을 빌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힘이 부족하면 나 좀 도와줘, 이것 좀 같이 밀어줘, 이것 좀 같이 들어줘. 사람들은 그러지만 하나님은 힘이 부족해서 누구에게 힘을 빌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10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한 거죠. 여호와는 말에 힘이 세다고 하여 기뻐하지 않고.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하죠. 이 말 굉장히 좋다. 사람들은 일할 때 이 경운기 10마력짜리다, 12마력짜리다, 굉장히 힘이 센 경운기다, 이렇게 출력이 좋은 농기구다, 이렇게 좋아하겠죠. 또 다리가 힘세다. 이것은 뭐예요? 빨리 달릴 수도 있고 일도 잘할 수 있고 날렵하고.
근데 그런 거 하나님이 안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바라고 그 경외하는 자들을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강하고 센 거, 파워풀한 걸 좋아하지만은 하나님은 단순히 강하다고만 좋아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강한 사람을 싫어하는 것도 아닙니다. 강한 사람도 좋아하지만은 하나님 이 말씀의 요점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라는 거죠. 짐승이나 사람이 싸움에 이길 큰 힘이 있다고 하여서 사람들은 좋아하지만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은 그분을 변함없이 사랑으로 신뢰하며 경외하는 자들을 두루 살피시고 그런 이들에게 기꺼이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삶이 얼마나 고단하시고 힘드십니까? 오늘도 이 땅에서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사랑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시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이 다윗의 기도와 같이 모든 즐거움과 기쁨이 구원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에게서 나옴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일에 내 마음이 인색하지 않게 하시고 찬양하는 입술이 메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을 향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헌신과 사랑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믿음을 갖게 하시고 주님의 일에 기쁨이 있게 하시고 모든 일을 주님 안에서 기뻐 행함으로 늘 승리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특별히 박정우 부교님이 또 수술 예정되어 있어서 안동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박정우 부교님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창조의 날부터 지금까지 저희들을 기뻐하시고 또 사랑하는 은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만드셨을 때에도 기뻐하셨고 저희가 연약하여 넘어지고 실패하였을 때에도 심지어는 세상에서 방황할 때에도 낮이나 밤이나 아버지의 사랑으로 기다리시기를 기뻐하셨고 저희들이 하나님께 되돌아올 때에 아버지의 사랑으로 기쁘게 달려와 맞아주시며 다시 최고의 은혜로 감싸주시는 하나님, 저희들을 기쁘게 인도하시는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라는 말씀과 같이 오늘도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힘으로 내 자신을 보호할 수 없사오니 내가 나를 보호하려는 위험하고 어리석은 생각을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나보다 힘센 사람이 세상에 많고 나보다 돈과 물질을 많이 가진 사람도 세상에 많으며 나보다 머리가 좋은 사람도 수두룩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얼마 안 되는 지식과 권력과 물질과 건강으로 인하여 자만하고 오만하여 내 힘으로 해보려는 미련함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일이든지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것이든지 하나님 앞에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자의 생명력은 자기 자신의 힘이 아니라 능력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오니 아무리 연약해진 상황 속에서도 감사와 기쁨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여 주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영적인 기쁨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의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과 기도 시간에 임하시는 성령님의 강권하심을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새 힘을 얻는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뻐함으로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을 떨쳐버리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는 주님, 문제를 해결하시고 길을 만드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라는 말씀을 믿습니다. 주님, 내가 걱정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지만 주님을 기뻐하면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다윗도 믿었고 바울도 믿었고 저희들 또한 그렇게 믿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기뻐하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가까이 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힘을 의지하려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나의 유일한 기쁨이 되시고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생애의 가장 큰 즐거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병든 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육신이든 정신이든 마음이든 병든 영혼까지도 고치시고 새롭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은혜를 구합니다. 병원과 의사를 의지하기 이전에 주님을 기뻐하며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아픈 부분을 먼저 주님께 올려드리게 하시고 주님께서 받으시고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굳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경이 보기를 원하여 주님 앞으로 나아가고 문둥병자가 고침받기를 원하여 주님이 앞으로 지나갈 때 소리 지르며 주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질고와 아픔을 올려드렸을 때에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낫기를 원하셨고 깨끗하게 되라고 말씀하여 주셨듯이 아픈 자들에게 기쁨의 소식을 주시고 깨끗이 치료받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잃어버린 육체의 생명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시고 육체가 쇠잔하여도 영혼을 더욱 강하게 하시는 은혜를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 또한 육신의 장애물을 이겨 극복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을 무너뜨리려 하는 원수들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게 하여 주시고 건강의 굴곡 앞에 일회일비하지 않고 의연하게 주님을 기뻐하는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또 병원에 있는 박정호 부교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오늘 정확한 진단과 처치가 있을지인데 하나님 앞으로 치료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아버지 그 병상에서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병상에서 만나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굳건한 신앙이 되게 하시고 더욱 강한 신앙인으로 주님을 붙들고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아픈 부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료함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의술도 지혜를 주셨고 지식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세우신 병원과 의료진 의사에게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회복 중에 있는 원로단장님에게 건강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다시 더 차가워진 환절기 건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원로 부교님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 은혜 앞에서 건강하게 의지할 수 있는 믿음 신앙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한국 구세군을 사랑하여 주시는 주님, 사령관님과 모든 또 각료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구세군을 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 모든 회의와 정책을 결정할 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앞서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번영에서 회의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 모두의 회의의 주제에 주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감동하여 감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구세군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쓰임받는 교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지켜주시고 한국교회의 모든 교단들이 믿음 안에 온전히 서게 하시고 이단과 싸우며 복음을 지켜낼 수 있는 굳건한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세군 경북지방본영과 김찬호 지방장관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이 지방의 모든 영문, 특별히 미자립 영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교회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세군 괴정교회와 구세군 이촌교회가 하나 되어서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지경이 이촌리와 괴정리로 넓어지고 확대되게 하여 주신 걸 감사합니다. 두 연합이 하나님을 향한 더 큰 승리가 될 수 있도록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12년 동안 공교육 속에서 교육 속에서 하나님 또 인생의 갈림길 어떤 길로 가야 할지 하나님 아버지여 저들에게 어떠한 곳으로 하나님 인도함을 받아야 할지 주님 앞에 구합니다. 하나님, 그 12년 동안의 모든 교육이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 저들이 심은 대로 거두는 믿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저들이 수고하고 애쓰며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 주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또한 새롭게 도전하는 청년에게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고 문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다음 세대가 주 은혜 안에서 강건하여지고 다음 세대가 주님의 이름으로 확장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하나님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불꽃 같은 사랑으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밖에서